내용들에 대해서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설명이 약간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네. 네. 아, 그렇군요.
와이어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래서 약간 의도나 이제 뭐 생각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고자 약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 한번 발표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넘기라고 하면은 넘기겠습니다.
아, 네네. 어 일단은 그 저 이 파이널 버전 이 점 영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 제트에이제이 일 점 영에서 이제 바로 이제 패치가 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뭐 이름 바꾸는 거 없이 아마 파이널 버전으로 좀 통합을 해서 뭐 삼 점 영, 사 점 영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방향을 잡고는 있고, 그리고 저 역시도 좀 제트에이제이 일 점 영 버전이 상당히 좀 변화도 많고 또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붕 뜬 상황에서 아 제가 좀 나서서 이 버전을 좀 살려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밑에 적은 것처럼 정말 이십 년도 넘은 고전 게임을 좀 살려보고자 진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좀 이제 사장되지 않고 계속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패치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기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어, 패치 의도 같은 경우에는 그 제트에이제이 버전에서 이제 파이널 버전 이 점 영으로 오게 된 배경인데, 어, 위쪽에 일단 파이널 일 점 영과 이 점 영 차이가 없는데 그 이름이 조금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넘겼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점 영 버전으로 그냥 만든 거란 거 일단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패치 의도 같은 경우에는 그 먼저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그 가장 반응이 컸던 게 아무래도 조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유저나 이제 조금 이제 고티어 분들은 어, 조선이 좋다, 괜찮다 하는데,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일부 유저분들께서 조선이 왜 좋냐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운영이기는 해요. 조선이 이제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강점이 있었다 보니까 그, 그래서 이제 고티어 분들께서는 조선이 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시청자분들 이런 분들께 싸움을 위주로 이제 봐서 서로의 약간 관점이 조금 차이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네.
근데 두 개 다 틀린 거는 아니거든요.
하는, 네. 하는 것과 보는 것의 차이가 있다.
네, 두, 네, 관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둘 다 맞는 말이기는 해요.
이 말씀이시죠? 네.
네, 그래서 누가 틀렸다 맞다라기보다는 아, 두 분 다 충분히 이제 참작할 만한 내용이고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관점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읽어드리면은 운영 맵에서는 그래서 조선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일 점 영에서도 굉장히 그랬고, 근데 유닛이 지금 주신 건 참 약했기 때문에 힘싸움 맵, 특히나 이제 붕괴전선이라는 맵이 힘싸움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됐는데 그 맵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인 거죠.
네.
왜 유닛이 약하니까.
네.
네. 그리고 일본은 이제 그래서 근데 그 초반에 이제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던 것 또한 사실이기는 합니다.
네.
약간 어려웠던 거죠, 쉽게 말해서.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본은 이제 수레를 조금 너프를 시켰어요. 그래서 운영 맵에서는 이제 이 부분이 많이 약해졌고 대신에 이제 한타 맵에서 그나마 좀 일본이 할 만한 여전히 싸움이 좋으니까 네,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 그래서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타국들이 이제 간접 버프를 많이 받은 거에 비해 명나라는 거의 그대로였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느려지고 약해지진 않았는데 약간 느린 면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조선에게는 아무래도 약한 한타력을 조금 강화를 시켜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타도 좀 가능하게 하고 난이도를 좀 낮춰주는 작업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일본에게는 이제 수레 너프로 인해서 조금 느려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신에 뭐 유닛은 워낙 세니까 그냥 좀 편의성 이런 부분만 좀 주고, 그다음에 빌드업을 하고 인프라 늘리는 거죠. 그다음에 운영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편의성을, 그리고 명나라에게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타국 간접 버프로 인해 좀 느려진 부분, 그리고 불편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감소를 시키고 좀 약한 부분들에 대해서 대응책도 좀 제공을 해서 한국이 각자의 특성을 좀 유지를 한 채 다양한 플레이가 좀 가능하게끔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해상 유닛이죠. 그래서 제 유튜브에도 이제 해상 유닛 그 전투를 좀 올려놨는데 민기님께서 이제 해상 맵을 제작을 해주셨고, 그래서 그 해상 유닛도 어느 정도 가능하게끔 이제 전비나 이제 능력치 수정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이제 다양하게 뭐 삼국이 각 맵마다 운영 및 플레이 구도를 좀 다르게 하면서 뭐 이 맵에서는 이렇게 하고 저 맵에서는 저렇게 하면서 국가별로 좀 재미가 있게끔, 그리고 플레이 난이도를 좀 낮추는데 주력을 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음 판으로 넘기겠습니다.
네. 네.
네, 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패치 내역들이거든요. 근데 요 같은 경우는 내용을 다 하면 하기에는 너무 길어서 그냥 간단하게 좀 의도 정도만 이렇게 좀 그 뭉뚱그려서 의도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핵심적인 부분은 이제 조선에게는 조금 초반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운영이나 인프라 늘리는 데 강점이 있다 보니까 그런 초반에 좀 안정성을 주려고 한 부분이 이제 궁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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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궁수를 조금 강화를 시켜서 네, 아무래도 조선이 조금 더 초반 수비가 좀 유리하게끔 그렇게 했고, 그리고 조선은 이제 공격력을 강화했다기보다는 좀 방어력을 강화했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정성을 쉽게 말하면 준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좀 착안했습니다. 조선이 이제 일본을 상대로, 명나라는 솔직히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일본을 상대로는 뭐 풍백수이나 이런 거에 너무 이제 장수가 이탈이 많이 되고, 그리고 뭐 근접 장수들도 쓰기가 좀 어렵고 아무래도 닌자나 뭐 이렇게 잘 죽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대응하기 위해서 뭐 허준이라든지 사명대사가 좀 잘 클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래서 사명대사는 번개술 사거리가 일인데 어 이거를 실제로 그 천자총통 사거리랑 좀 비슷해요.
네.
그래서 풍맥술보다 좀 많이 길어요, 번개술이.
아, 일, 일, 일 증가라서 수치가 얼마 안 되어 보이는데 좀 길다는 거죠?
네. 이게 또 일이 그냥 공격 사거리 일이랑 좀 다른 개념으로 들어가도 그래서 이를 했을 때는 거의 화차 사거리에서 번개술을 쓸 수 있었거든요.
아, 예, 예.
그 그거는 이제 너무 심하니까 사이 시야도 안 보이는 데서 때릴 수가 있으니까 일 정도 늘렸을 때도 아 충분히 번개술 사용이 가능하고 그 번개술에 이제 미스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 안정성을 조금 치환을 해 줬습니다.
네. 네네.
그 밑에서 허준도 마찬가지예요.
알겠습니다.
이게 제가 간단하게 적어 놨는데 백이 늘어 이백오십에 마나면은 그냥 풀로 채웠을 때 칠백오십이 차거든요.
예, 예.
거의 이제 동의보감 받고 하면 풍맥술로는 거의 피가 뭐 깎여도 한 이백 정도? 진짜 다 맞았을 때 백에서 이백?
네.
근데 계속 움직이고 하면은 거의 안 깎일 수준에 도달을 하고 그다음에 뭐 체력 회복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저게 그 마나당 오씩 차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곱하기 해 보시면 알겠지만 천이백오십이라서 그냥 풍맥술 한 방에 그냥 없어져요, 거의.
아, 그렇군요.
그래서 장수를 이탈하는 부분을 그냥 허준 조금 이제 유닛들 스플래시 안 맞게 빼주고 허준 마나로 충분히 이제 커버를 칠 수 있게끔 그렇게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풍백수를 건들지 않고 일단 조선의 아, 허준 만화로 네, 보충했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초반 풍맥스 솔직히 후반에는 아무래도 뭐 서로 좀비도 많고 유닛도 많다 보면 뭐 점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대응이 되는데 초반에 아무래도 일본의 그런 병력에 의해서 강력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아 그래 '초반 대응책을 주는 게 쪼끔 더 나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허준 마나 같은 경우에는 뭐 후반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카게무사의 투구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거를 쓰게 되면 그 허준은 특히 특이하게 힐이 또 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두 마리의 허준이 이제 힐을 해 주는 거거든요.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뭐 치료를 업글을 안 했을 때는 천오백, 그 치료 업글을 하게 되면은 거의 이천오백이 찹니다. 거의 채 장수 한 명이 그냥 살아나는 수준으로 차게 되거든요.
네네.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순신 역시도 어떻게 보면 그 사명대사 허준 이순신이 조선의 핵심 장수인데 근데 이 세 명 셋이 다 방버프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함이 있고 그리고 조선 근접 장수 키우기가 어려워서 공버프가 좀 받기가 어려우니까 이순신도 좀 공버프로 바꿔서 이렇게 좀 안, 한타에 있어서 약간 컨트롤과 이런 부분에서 좀 편하게 하면서도 동시에 좀 실용성 있는 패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장공포 설명이 좀 빠졌네요.
아 네. 대장군포 같은 경우에는 뭐 딜을 한 이십오 정도 증가를 시켰어요. 그래서 익사화기로 해서 아무래도 뭐 그 메카닉에게는 상당히 강한 모습이 있는 게 맞거든요, 그 화포류 자체가.
네.
근데 보병에게는 아무래도 뭐 명나라는 처음부터 끝까지 뭐 창병, 총병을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도 뭐 닌자라든지 도정병 이제 보병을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딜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십오 정도 증가를 시켰고, 그리고 대장군보는 참고로 사연발이기 때문에 이십오를 증가를 시켰지만 그래도 다 합치면은 백 정도 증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단일 딜이 아니라 사연발을 하는군요.
네, 사연발이기 때문에 네 발, 네 발, 네, 각 한 발마다 이십오가 증가가 된 거라 그럼 총 이제 백이 증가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이제 그거 한 건 아닌데 이제 의병이나 공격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그냥 지뢰 제거만 하고 너무 죽어버리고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동 속도 같은 경우에는 그 의병만 이동 속도가 조금 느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일반 보병들이랑 그냥 맞춰줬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공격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해상이 패치가 됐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해상을 쓰게 되면 공중이 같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맵이.
네.
그래서 이제 고, 공격기도 조금 활용할 수 있게끔 전비 정도만 감소를 시켰으면 실제 공격기가 상당히 세거든요, 그 공격 형태가.
네.
네, 그래서 뭐 공격력 업그레이드도 할까 생각을 했으나 아, 그것까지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공격비 전비 정도만 깎아서 조선이 이제 전비가 남을 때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패치를 진행했고, 밑에 사진은 이제 좀 바뀐 장수들 사진을 좀 넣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일본이네요.
네, 다음은 일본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일본이 너무 강하다, 그리고 조선이 너무 약하다, 요게 이제 두 개가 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나 이제 대회 진행했을 때. 그래서 간단합니다. 일본은 수레를 오 초를 증가를 시켰어요. 예, 그래서 딱 착안한 게 딱 두 개였거든요. 이제 씨씨씨라 말하는, 흔히 말하는 이제 사물연소를 다 짓는 그 빌드가 초반에 이제 너무 강하고 못 막는 건 아니거든요.
네.
하고 막을 수는 있는데, 근데 타국이 맞는 빌드로 대응해도 일본의 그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서 막으나 마나한 수준까지 올라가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수레를 그냥 오 초 정도 증가시킴으로써 약간 좀 늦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창병의 방어력도 삼 정도 감소를 시킨 거죠. 그래서 어, 상대방이 공격을 왔을 때는 공격력이 더 중요해서 상대방이 공격을 왔을 때는 창병의 위력이 좀 그대로나, 근데 내가 일본이 공격에 갔을 때는 이제 맞아가면서 이제 때려야 되니까 더 빨리 죽을 수 있게끔, 그래서 방어력 정도만 감소시키면은 아, 충분하겠다. 그리고 수비까지 감소시키는 또 일본은 자원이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방어력 정도만 감소시키면 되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제트에이지 일 점 영 버전이 수레 십 초에 거의 다 맞춰져 있었거든요. 뭐 생산 속도나 이런 것들이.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일본이 너무 이제 초반에 약간 좀 압박을 하면서 그걸 통해서 이득을 보고 멀티를 가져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국가인데, 그 부분이 너무 퇴색되다 보니까 그래서 사무라이와 닌자 약간 초중반에서 중반에 많이 쓰는 유닛들이 약간 버프를 시켰어요. 네, 그래서 그 사무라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을 이를 증가시켜서 좀 맷집을 좀 키웠고, 그리고 일본 닌자 같은 경우도 이동 속도랑 이제 가격을 좀 감소를 시켜줌으로써 일본이 중반에 좀 버틸 수 있고 좀 압박을 가능하게끔 그렇게 좀 바꿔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한마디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초반에 완전 강했던 모습을 약간 타이밍을 좀 늦췄다. 초중반에서 중반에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게끔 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막 난전이 펼쳐지는 운영 맵에서도 어 좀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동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증가를 시켜서 난전이나 이런 맵에서 일본이 너무 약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좀 그 기동성을 조금 살려줘서 운영 맵에서 좀 가능하게끔, 대신에 뭐 한타력에서 그렇게 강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미 일본이 좀 한타는 당연히 강하니까요. 좀비 싸움이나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하게끔 했고, 수송 역시도 약간 그런 일환이기는 해요. 그래서 운영하거나 이럴 때 뭐 음, 테란으로 치면 이제 dropship이죠. 그런 거를 좀 활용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일본이 약간 중반 이런 타이밍에도 많은 것들을 활용해서 운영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뒤에 더 나오는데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겨주십시오.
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본영이랑 그 신사 이 부분들도 약간 그런 거의 일환이에요. 뭔가 본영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힘을 약한 대신 초중반에 조금 힘을 받을 수 있도록, 그냥 뭐 본영이 빨리 지어지면 당연히 뭐 수레든 일꾼이도 오 초라도 빨리 나오니까 그래서 좀 빌드업이 약간 빨라지지 않을까 그걸 기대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멀티에 일본은 보통 본영을 많이 짓거든요. 건설 수레를 계속 보내기가 힘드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고려를 했고, 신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 뭐 이제 뭐 또니시 또니시 하지만 고니시가 어떻게 보면 일본의 진짜 핵심 중에 핵심이고, 그리고 세이쇼 역시도 정말 오리지널부터 계속 너프를 먹어왔을 정도로 상당히 강한 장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을 해서 일본이 중반 이럴 때도 좀 힘을 발휘를 해서 그 중반에 좀 강력한 힘으로 약간 운영할 수 있게끔 약간 그런 의도를 가지고 전반적인 패치를 진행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명나라네요.
네. 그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명나라도 제트에이제이 일 버, 일 점 영 버전에서 크게 바뀐 게 있진 않아서 그냥 자원이 조금 싸지고 약간 군사연구소나 뭐 불량기포 이런 것들만 좀 바뀌었고, 대신에 근데 타국이 좀 많이 템포가 빨라졌잖아요. 조선 같은 경우에는 농부가 당연히 그 생산 속도가 빨라졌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레가 빨라졌고, 그렇다 보는데 명나라 이제 그대로니까 초반에 너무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던 겁니다. 물론 이제 조선 대 명나라전, 조명전은 괜찮았는데 근데 일본전이 조금 힘들어서, 그래서 관측소와 망루를 통해서 일본전에서도 조금 안정적으로 수비를 할 수 있게끔 초반에, 네, 그래서 관측소와 망루는 약간 그런 일, 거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사원 같은 경우에도 명나라 주술사가 마나가 제일 작아서 힐량이 제일 작거든요.
네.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사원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그리고 주술사가 제일 비싸요. 제일 안 좋은데. 네, 근데 그 이테크 유닛, 즉 쉽게 말하면은 뭐 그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는 삼 테크 유닛인데 명사원만 이제 이 테크 유닛이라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주술사의 가격은 깎지 않고 대신에 사원만 조금 깎았습니다.
네.
그래서 명나라 주장 역시도 마찬가지 조금 다양, 경제가 강한 명나라의 특성을 조금 더 살릴 수 있도록 수정을 했고, 그리고 어, 명창병 같은 경우에는 타국 창병들이 다 버프가 됐었어요. 근데 명창병은 거의 그대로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생산 속도도 타국에 비해서 오 초가 더 느립니다. 명창병만. 네, 그래서 이 부분이 타국 창병 버프에서 너무 간접 너프가 되었고, 그리고 명나라 창병이 목재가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인프라가 늘어지, 느려지는데 또 일환을 하고 있어서 목재 정도만 깎는 걸로 이렇게 해서 좀 맞춰주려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아, 따로 없군요, 이제는.
네.
명나라는. 네.
네. 그래서 명나라는 네, 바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 바로 넘기겠습니다. 네, 그 다음 해상 유닛에 대한, 아, 그리고 공통에 대한 이야기네요.
네, 그래서 요거 해상 유닛과 공통에 대해 설명드리면 해상 유닛 같은 경우에는 그 뭐 가격 빌드업 타이밍에 비해서 적어놨지만 전비나 능력치가 너무 컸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싸고 활용도가 너무 낮은 거죠. 그리고 특정 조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쉽게 말해서 더 특정 조건은 아무래도 맵이 되겠죠.
네.
그래서 더 특정 조건은 맵을 잘 만들면 되는데, 근데 맵을 만들어도 공중에 비해서 해상 유닛이 너무 안 좋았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네, 그래서 공중 유닛 대비해서 뭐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전체적인 조정을 했고, 그리고 이제 공통은 좀 밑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거북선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조금 올리고 전비를 일단 전비는 거의 다 깎았어요.
네.
그래서 뭐 제일 비싼 전비가 삼십오, 제일 싼 전비는 이십 이렇게 다 맞춰놨거든요. 근데 이제 뭐 강함의 정도에 따라서 뭐 오 정도의 차이만 두기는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거북선 백이십오, 판옥선 공격력 칠십, 누각선 같은 경우는 삼 연발이거든요. 그래서 구십 곱하기 삼, 그래서 이백칠십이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일본이 그 뭐 고증적으로도 해상이 약하잖아요.
네. 네.
제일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해도 일본이 제일 약합니다. 해상만 놓고 봤을 때는.
네.
그래서 조선이 당연히 해상은 제일 강해야 하기 때문에 조선이 해상만 놓고 봤을 때는 제일 강해요. 그리고 그 다음이 명나라고 그 다음이 일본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명나라는 애초에 배 가격들이 좀 싸요. 예, 좀 싼, 많이 싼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뭐 명나라는 딱히 싸, 싸기 때문에 건들지 않았고, 일본만 조금 이제 버프를 좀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전비를 깎고 해서 해상, 해상전에서도 충분히 지상 유닛과 공중 유닛 그리고 해상 유닛도 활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맞춰놨고, 그리고 생산 시간 역시도 일 분으로, 대부분 뭐 일 분 이십 초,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좀 길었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짧으면은 좀 그렇고, 그래서 일 분으로 좀 통일을 해서 아, 좀 빨리 나와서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맞춰놨고, 실제 해상맵에서 이제 여러 분들이 플레이를 했는데 어 괜찮다 이렇게 반응도 좀 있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기병 유닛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병이 보통 추가 데미지를 많이 받거든요.
네.
원거리들 특히나 총탄에. 근데 그거에 비해서 물론 이제 빠르니까 데미지를 이제 적이 저 사거리에서 빨리 벗어나니까 그렇게 추가 데미지를 넣은 것 같은데, 근데 이동 속도가 그거 추가 데미지 받는 거에 비해서 너무 빠르지 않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동 속도 일을 증가를 시켰어요. 그래서 갑사, 사무라이, 그리고 명나라 이제 특수 유닛인 등갑기병 이 세 개만 해당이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네요.
네. 그래서 아이템이 좀 할 얘기가 좀 있는데, 그 용기린 갑옷 같은 경우에는 부하 방어 향상을 좀 깎기는 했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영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하고 싶긴 했는데 어, 삼십 퍼센트 했고, 그 깎은 이유는 그 일본의 파세차 그리고 명나라의 코끼리 이런 유닛들은 방어력이 오십입니다.
네. 네.
물론 후반, 후반 유닛이기는 하고 그 다음에 좀 비싸고 이래서 그렇기는 하지만 어쨌든 용기린 갑옷을 받고 그 다음에 후반이다 보니까 장, 대부분 장수들이 뭐 한 삼, 사 이렇게 돼 있을 거거든요. 그런 거를 다 합쳤을 때 조선 유닛을 때려잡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안 그래도 공버프 장수를 키우기 힘든 조선이었는데 좀 그 방어력 높은 게 조선에는 딱히 없고 진짜 유닛들 화력으로 다 때려잡아야 되는데, 물론 경험치도 많이 주기는 하지만요. 그렇지만 너무 따라잡기 힘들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방어력 향상을 조금 깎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화타의 책 같은 경우에는 그 적토마의 갈기라는 아이템이 근접 장수도 약간 생존템으로 되게 좋게 쓰이거든요. 체력과 이동 속도를 좀 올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원거리 장수들 아이템을 생존 아이템을 좀 주자 이렇게 해서 화타의 책을 체력 회복 수치는 좀 상향, 상향시켰습니다. 약간 체감이 많이 될 정도로 좀 수치가 좀 빨라졌고, 그래서 가격 역시도 적토마의 갈기랑 좀 맞춰줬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달마의 염주 같은 경우에도 그 마력을 백 정도 올려주는 그 스펙에 비해서 요 가격이 너무 싸다고 판단이 돼서 가격을 좀 올렸고, 그리고 용비늘 검이 조금 핵심인데, 용비늘 검 아무래도 품익술이 그 두 방까지는 솔직히 크게 그렇진 않은데, 근데 뭐 세 방, 네 방, 뭐 다섯 방, 여섯 방 이렇게 터지는 게 너무 일상에서 힘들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마력을 저희 역시도 그 깎았어요. 그래서 가격도 같이 깎을까 하다가 어, 가격은 차라리 그냥 놔둬서 그냥 용비늘 검이 그냥 마력만 깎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참고로 용비늘 검과 용기린 갑옷이 제일 비싸고 그리고 가격이 팔천 원, 팔천 원이거든요.
네. 어, 굉장히 비싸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장수 네 명을 등용할 그거 자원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먼저 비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용비늘 검 좀 하향을 해서 약간 품백술에 대해서 한 방이라도 좀 덜 나오게끔 그렇게 너프를 좀 시켜봤습니다.
네. 네네.
그래도 백을 하기에는 폭마력도가 또 백이기 때문에 그럼 폭마력도도 좀 수정을 해야 돼서 어, 상당히 좀 또 많은 것들이 바뀌어야 되고 또 맞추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용비늘 검만 오십을 깎자 이렇게 해서 용비늘 검만 좀 너프를 시켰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넘겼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핵심이죠. 그 조선이 약하다 그리고 강하다 이게 많이 갈렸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 저희 물론 패치자인 제 입장이지 이게 뭐 공식 입장 이런 거는 먼저 아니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조선이 강하다는 이유는 아까 제가 초반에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조선이 병력 싸움이 아니라 운영 및 빌드업, 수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갖고 있는 국가 특성이 일 점 영이 플레이하기가 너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가 너무 고티어 입장에서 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 조선이 하기가 그, 그 하기가 쉽단 말이 편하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조선이 이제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시청자분들 이런 분들 싸움에서 이렇게 봤을 때 그 조선 장수들 뭐 픽픽 죽어나가고 품맥스를 맨날 그거 이탈되고 유닛들 그냥 쓰러지고 막 이렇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싸움에 대해서는 약한 게 맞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제가 처음에 단점을 차이가 난다라고 한 것처럼 이제 고티어 입장에서는 조선으로 그런 운영이나 빌드업을 하기가 쉽지만 근데 저티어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을 하기가 힘들죠. 이제 막 빌드를 익히고 싸움을 해나가고 자원을 쓰는 법을 연구를 해나가는데, 네. 그래서 조선 자체가 플레이 난이도가 이제 너무 높았던 거죠. 운영이나 빌드업, 수비 이런 거를 하기에는 그 고티어 분들이 아닌 이상에는 플레이하는데 너무 난이도가 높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맵에, 맵이 좀 힘싸움 맵에서 거의 주로 했었거든요. 붕괴전선이라는 맵인데 뭐 맵이 아, 잘못됐다 이런 얘기는 아니라 아무래도 좀 컨셉이 특성이 힘싸움이 주로 일어나는 맵인데 조선이 힘싸움에서 약하다 보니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조선 유저분들이 좀 힘들어한 것 또한 사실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유튜브에 여러 가지 뭐 맵에서 플레이, 플레이 및 관전한 영상도 좀 올려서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좀 참고 자료 올리고, 그리고 패치도 그 뉴비분들도 조선으로 주로 입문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선의 한타를 강화해 준 게 약간 고티어 분들보다는 뉴비분들에 좀 맞춰준 거기는 해요.
네.
그래서 좀 컨트롤이나 이런 거에 손이 한 번이라도 좀 덜 가고, 그리고 한타에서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약간 적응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맞춰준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번 머저에서는 조선의 한타력을 좀 키웠습니다.
네.
그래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운영 및 빌드업에 약간 강점이 있고, 일본은 전투, 그 뭐 가미가제나 풍매술 뭐 말씀 안 드려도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명나라는 이제 균형 잡힌 거, 뭐 한타도 어느 정도 되고 견제도 강하고, 그리고 뭐 수비가 어느 정도 뭐 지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 강점들을 좀 가질 수 있게끔 패치를 하였고, 그리고 좀 약한 부분이나 불편한 부분도 조금 보완을 해줘서 내가 강점 있는 플레이에 맞춰서 국가에서 플레이하시되 맵에 따른 좀 다양한 운영도 하신다면은 그 많은 재미를 좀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어, 네. 이제 마지막 페이지였네요.
네, 거의 마지막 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임진록 파이널, 이제 임진록, 어, 그, 임진록 파이널 카페에서는 이제 파이널 버전으로 이제 출발을 하고요. 이 점 영으로 이제 시작을 어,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 발표가 끝났으니까 한번 게임으로 한번 볼까요?